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데브옵스 신입 면접에서 나올 법한 어, 그런 실무적인 질문들이랑 답변 예시 자료들을 좀 같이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면접관 입장이 되어 보기도 하고 또 면접 준비하는 분들 입장에서 뭐가 중요하게 평가되는지 그 핵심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볼 자료들은요, 신입 지원자가 그냥 기술 지식 아는 것만 말하는 게 아니라 음, 실제 경험이나 배우려는 의지 이런 걸 어떻게 잘 보여줄 수 있는지 그런 예시들이에요. 뭐랄까 정답 맞히기보다는 문제 해결 과정이나 태도 이걸 어떻게 보여주냐가 중요하겠죠.
맞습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들이 바로 그런 건데요. 기술적인 질문 뒤에 숨어 있는 거죠. 실무 역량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단순히 아는 걸 나열하기보다 어, 문제에 어떻게 접근하는지, 또 모르는 게 나왔을 때 어떤 태도를 보이는지 이런 게 현장에서는 훨씬 중요할 수 있거든요.
음, 그렇군요.
이 자료들 보면 실무에서 어떤 역량을 기대하는지 좀 엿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좋습니다. 첫 번째 질문. 특정 웹페이지 로딩 속도가 아주 느립니다. 어떤 부분들을 점검해야 할까요? 이거 정말 흔하면서도 어, 중요한 질문 같아요. 사용자 경험에 직결되니까요. 신입한테 문제 해결 기본기를 묻는 그런 대표적인 질문 같네요.
맞아요. 이런 질문 나오면 일단 체계적으로 접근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시 답변을 보면요. 가장 먼저 뭘 하라고 하냐면 네트워크 문제인지 서버 문제인지부터 구분하라고 해요.
아, 원인부터 좁히는 거군요.
그렇죠. 뭐 curl 명령어에 마이너스 W 옵션 써서 시간 재보거나 아니면 브라우저 개발자 도구 많이 쓰잖아요. 거기 네트워크 탭 본다거나 이런 구체적인 방법도 제시하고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서버는 괜찮은데 괜히 서버만 파고들거나 반대로 네트워크 문제인데 서버 설정만 보고 있으면 시간 낭비니까요. 범위를 좁혀야 효율적이죠.
하긴 그렇네요. 섣불리 한쪽만 보면 안 되겠어요. 그럼 그 다음은요?
원인 범위가 좀 좁혀졌다 싶으면 두 번째로는 이제 backend 로직 처리 시간이나 데이터베이스 쿼리 효율성을 보라고 합니다.
아, 이제 애플리케이션 내부나 디비 쪽으로 들어가는군요.
네, 코드 안에 비효율적인 부분이 있거나 디비 쿼리가 너무 오래 걸리면 당연히 느려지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답변 예시처럼요. 그냥 디비 점검하겠다 이게 아니에요. 개인 프로젝트 할 때 어떤 쿼리를 튜닝해 봤더니 빨라졌다. 인덱스를 추가했더니 성능이 개선됐다. 이런 식으로 실제 경험을 구체적으로 딱 언급하는 거죠.
아, 경험 기반으로 얘기하면 훨씬 와닿겠네요. 근데 만약에 신입이라 그런 경험이 별로 없으면 어떡하죠? 아주 작은 거라도 괜찮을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물론 큰 경험이면 좋겠지만 신입한테 뭐 엄청난 걸 바라진 않아요. 작은 프로젝트나 혼자 공부하다가 겪었던 문제 해결 경험이라도 충분히 의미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과정이에요.
어떤 문제가 있었는데 이런 가설을 세우고 이렇게 시도해봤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고 그래서 뭘 배웠다. 이걸 논리적으로 설명하는 거죠.
음, 과정이 중요하군요.
네, 데브옵스라는 역할 자체가 좀 그렇거든요. 실제 시스템 운영하면서 부딪혀보고 성장하는 게 크기 때문에 이론보다는 작은 거라도 실제 경험을 보여주는 게 어필하기 좋습니다. 잠재력을 보여주는 거죠.
알겠습니다. 경험의 크기보단 그 과정 설명이 중요하군요. 다음 단계는 뭔가요?
세 번째로는 frontend resource 최적화 확인입니다. 뭐 JavaScript, CSS 파일, 이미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 사용자 눈에 보이는 부분들이요.
그렇죠. 이게 너무 크거나 불필요하게 많이 로딩되거나 아니면 caching이 잘 안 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브라우저 개발자 도구로 확인하는 거죠. 예시 답변 보니까 고해상도 이미지 최적화해봤다, CDN 적용 경험이 있다 이렇게 언급하는데 여기서 씨디엔은 Content Delivery Network잖아요.
네, 컨텐츠 전송 네트워크.
네, 사용자 가까운 곳에 데이터 복사해둬서 빠르게 전송하는 기술인데 이렇게 구체적인 기술을 딱 언급하면서 경험을 얘기하면 좋은 거죠.
단계별로 뭘 점검하고 어떤 도구 쓰고 내 경험은 이렇다. 딱 이렇게 연결하는 게 핵심이네요.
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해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Lighthouse나 WebPageTest 같은 웹 성능 분석 도구를 써보겠다. 이렇게 계획을 말하는 것도 좋고요. 특히 답변 예시에서 인상적인 게 뭐 CDN 상세 설정이나 server side rendering, SSR 이런 건 잘 모른다. 솔직하게 인정하는 부분이에요.
아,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하는군요.
네. 대신 배우고 싶다, 기여하고 싶다 이런 학습 의지를 적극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회사에서는 주로 어떤 진단 도구를 쓰세요? 이렇게 질문하는 것도 좋아요. 조직에 기여하고 싶다는 의지로 보일 수 있거든요.
문제 해결 능력에 더해서 솔직함, 학습 의지, 조직에 대한 관심까지 되게 입체적인 답변이 중요하군요. 자, 그럼 이제 문제 해결 접근법을 봤으니 이번엔 좀 다른 각도에서 상황을 한눈에 파악하는 능력 관련 질문인데요. 좋은 대시보드는 어떤 요건을 갖춰야 할까요? 이거요. 요즘 정말 데이터는 넘쳐나는데 이걸 어떻게 의미 있게 보여주냐가 진짜 중요하잖아요.
맞습니다. 이 질문은 그냥 정보 나열하는 능력이 아니라 데이터를 시각화해서 목적에 맞는 인사이트를 전달하는 능력, 이걸 보려는 거죠. 좋은 대시보드의 핵심 요건들 예시 답변 보면서 얘기해 볼까요? 첫째는 핵심 지표를 한눈에 딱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보통 latency, traffic, error, saturation 이 네 가지를 golden signal이라고 부르죠.
아, 그 네 가지요. Latency, traffic, error, saturation은 포화도 같은 건가요?
네, 맞아요. 시스템이 부하를 얼마나 감당하는지, 한계에 얼마나 가까운지 보는 지표죠.
이런 핵심 지표랑 서비스별 중요 케이피아이 있잖아요. Key Performance Indicator.
네, 핵심 성과 지표.
이런 걸 직관적으로 보여줘야 해요. 너무 정보가 많으면 오히려 혼란스럽거든요.
그렇죠. 딱 필요한 것만 간결하게 직관성이 중요하겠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요건은 사용자별 맞춤 정보 제공이에요. 예를 들어 경영진이 보는 거랑 개발팀이나 저희 같은 데브옵스 엔지니어가 문제 해결하려고 보는 건 당연히 다르겠죠.
아, 그건 그렇겠네요. 관심사가 다르니까.
역할이나 목적에 맞게 정보를 효과적으로 줘야 한다는 거죠.
근데 그 사용자별 맞춤 정보라는 게 신입 입장에서는 좀 어렵지 않을까요? 다양한 사용자 그룹의 요구를 다 파악해서 대시보드에 반영하는 게요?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할까요?
어, 현실적으로 신입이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긴 어렵죠. 근데 중요한 건 아, 사용자에 따라 필요한 정보가 다르구나, 이걸 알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답변할 때 뭐 아직 다양한 직군을 위한 맞춤 대시보드 설계 경험은 부족합니다. 하지만 기회가 된다면 사용자 인터뷰나 피드백을 통해서 요구사항을 파악하고 반영해보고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아, 모르는 건 인정하되 배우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군요.
네, 맞아요. 모르는 걸 인정하고 배우려는 자세가 여기서도 중요하게 작용하는 거죠.
다른 요건들도 알려주시죠.
셋째는 실시간성이랑 drill down 기능이에요. 문제 생겼을 때 지표 변화를 빨리 알아채고 알림이랑 연동돼서 바로 대응할 수 있어야 하고요. 또 이상한 지표가 보이면 클릭 몇 번으로 관련된 상세 데이터나 로그까지 깊게 파고들 수 있는 drill down 기능이 꼭 필요합니다.
아, 문제 원인을 찾아 들어가는 거요?
네, 마지막은 가시성이랑 가독성, 뭐 차트나 표, 색깔 같은 거 명확하게 쓰고 불필요한 정보는 줄이고 중요한 건 강조하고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죠. 예시 답변에서도 그래프 하나 써본 얘기하면서 처음엔 막 지표 다 넣었다가 너무 복잡해서 중요 지표 위주로 바꿨다. 이런 실제 경험이랑 교훈을 얘기하잖아요. 이런 스토리가 설득력을 높이죠.
그냥 요건만 쭉 말하는 것보다 경험에서 배운 걸 같이 얘기하는 게 훨씬 좋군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도 마무리가 중요한데 다양한 팀을 위한 대시보드 경험은 부족하지만 Grafana나 Kibana 같은 툴 더 깊게 써보고 싶다. 이렇게 말하고 회사에서 지금 제일 중요하게 보는 지표는 뭔가요? 이렇게 질문하면 적극적으로 보이죠?
좋습니다. 대시보드 얘기까지 잘 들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질문인데 이건 좀 더 상황이 긴박하네요. 웹사이트 응답 시간이 갑자기 느려졌다는 알림을 받았습니다. 원인 파악을 위해 당신이 가장 먼저 확인할 세 가지 지표는 무엇이며 어떤 도구를 쓸 건가요? 문제 해결 접근법을 보여주세요. 이거 정말 실제 장애 상황 대처 능력을 보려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앞 질문들보다 훨씬 구체적인 상황 대응 능력 그리고 도구 활용 능력까지 보려는 의도가 강합니다. 예시 답변을 보면 굉장히 명확하게 단계적으로 접근하는데요. 가장 먼저 확인할 세 가지 지표로 이걸 꼽아요. 첫째, 서버 자원 사용량, 특히 씨피유랑 메모리 부하요.
아, 서버 상태부터.
네, 터미널에서 바로 top이나 htop 같은 명령으로 확인하겠다고 답하고요.
둘째는 네트워크 상태, 지연 시간이 늘었는지 트래픽이 갑자기 늘었는지 이런 걸 netstat, ss, iftop 같은 걸로 확인하겠다는 거죠.
서버 자원, 네트워크 상태. 세 번째는요?
셋째는 에러 발생 여부랑 로그입니다. 웹서버 로그 파일, 예를 들어 tail 마이너스 f 같은 걸로 실시간으로 보면서 오엑스엑스 같은 서버 에러가 늘었는지 확인하거나 아니면 ELK Stack이나 Grafana, Kibana 대시보드에서 관련 지표를 보겠다는 거죠.
딱 세 가지 핵심 지표랑 사용할 도구까지 명확하게 제시하는군요. 근데 이 세 가지 말고도 현장에서는 먼저 보는 다른 중요한 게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회사마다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물론이죠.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그래서 답변할 때 이 세 가지가 일반적인 초기 점검 항목이라는 걸 밝히고요. 만약 이 세 가지로 원인이 안 보이면 뭐 추가로 DB 연결 상태나 특정 API 응답 시간을 볼 것 같다. 그리고 회사나 팀의 표준 장애 대응 절차나 우선 확인 지표가 있다면 당연히 따르겠다. 이런 식으로 좀 유연한 태도를 보이는 게 좋아요.
아, 정답이 하나가 아닐 수 있다는 걸 안다는 인상을 주는 거군요.
네, 실제 상황은 변수가 많으니까요.
경험 연결이나 태도 면에서는 뭘 강조해야 할까요?
여기서도 예시 답변처럼 뭐 학교 프로젝트 때 로그 분석해서 특정 API 문제 찾았던 경험, 이런 관련 경험을 짧게라도 언급하면 좋고요. 만약 초기 삼 단계로 원인이 안 밝혀지면 curl로 특정 endpoint 응답 시간 직접 재보거나 Prometheus 같은 시계열 디비에 쌓인 더 상세한 지표를 분석하겠다. 이런 추가 단계를 제시하는 것도 논리적으로 보이죠.
음, 단계적으로 더 깊이 들어가는군요.
그리고 역시 중요한 건 태도인데요. 예시 답변처럼 대규모 실시간 장애 대응 경험은 부족하다. 솔직히 인정하는 거예요. 대신 위에서 말한 것처럼 체계적이고 단계적인 접근법을 가지고 있고 필요하면 선배한테 물어보거나 문서를 찾아보거나 실험을 해서라도 문제를 해결하려는 적극적인 의지가 있다. 이걸 어필하는 게 중요합니다.
경험 부족을 솔직함과 적극성으로 커버하는 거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실제 업무에서는 어떤 지표를 더 중요하게 보시나요? 주로 쓰는 도구나 정해진 절차가 있나요? 이렇게 질문하면서 배우려는 자세 보이는 것도 좋고요.
했습니다. 경험이 좀 부족해도 논리적인 사고랑 적극적인 태도가 핵심이군요. 자, 다음 질문은 어우, 상당히 기술적인데요. 정규 표현식 regex를 사용해서 아파치나 Nginx 접근 로그에서 사공사 not found 에러를 발생시킨 IP 주소랑 요청 경로만 추출하는 스크립트를 즉석에서 작성해 보세요. 언어는 상관없습니다. 와, 이건 진짜 바로 코딩 시켜보는 거네요.
네, 그렇죠. 일종의 즉석 코딩 테스트죠. 정규 표현식이 로그 분석이나 데이터 처리할 때 데브옵스 업무에서 종종 쓰이니까 기본적인 사용 능력을 보려는 거예요. 예시 답변에서는 두 가지 방식을 보여주는데요. 첫 번째는 shell 스크립트, 주로 awk나 grep 같은 거 쓰는 방식이에요.
아, 터미널에서 바로 쓰는 거요?
네, 예를 들어 awk 달러 구 equal 사공사, 프린트 달러 일, 달러 칠, access log 이런 식으로요.
여기서 달러 구 이퀄 사공사는 구 번째 필드가 사공사인 라인을 찾고 프린트 달러 일 달러 칠은 그 라인의 일 번째 필드 아이피랑 칠 번째 필드 경로를 출력하라는 뜻이죠. 물론 로그 형식이 다르면 필드 번호는 달라질 수 있으니까 어떤 가정으로 짰는지 설명하는 게 중요하고요.
와, 저렇게 한 줄로도 딱 뽑아낼 수 있군요. 간결하고 빠르네요.
그렇죠. awk나 grep 같은 쉘 명령어들이 텍스트 처리에는 정말 강력해요. 두 번째 방식은 이제 파이썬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쓰는 거죠.
아, 파이썬이요?
네. 파이썬의 li 모듈 써서 정규 표현식 패턴 정의하고 로그 파일 한 줄씩 읽어서 패턴 매칭으로 정보 뽑아내는 코드를 짤 수 있죠. 예시 답변에서는 뭐 li 점 search 함수나 named capture group 같은 거 언급하는데 named capture group 쓰면 정규식 안에서 괄호로 묶은 부분에 이름 붙여서 match 점 group, IP 이런 식으로 쉽게 뽑아낼 수 있거든요. 꽤 유용해요.
파이썬을 쓰면 좀 더 복잡한 로직이나 예외 처리 같은 게 더 편하겠네요. 그래, 정규 표현식이라는 게 강력하긴 한데 패턴 복잡해지면 읽기도 어렵고 실수하기도 쉽잖아요. 실무에서 이런 거 짤 때 뭘 좀 조심해야 할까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실무에서는 그냥 돌아가는 코드만 짜는 게 아니라 가독성이랑 유지보수성을 꼭 생각해야 하거든요. 정규 표현식 패턴이 너무 복잡하면 주석을 잘 달거나 패턴을 좀 나눠서 정의하는 게 좋고요. 파이썬 코드로 짜더라도 변수 이름 잘 쓰고 함수로 기능 나누고 이런 기본적인 코드 품질 원칙을 지키는 게 중요하죠.
면접에서 바로 짤 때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을까요?
그럼요. 즉석에서 완벽하게 짜긴 어렵죠. 대신 실제 적용할 때는 가독성이나 예외 처리 같은 걸 더 고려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만으로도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어요.
단순히 코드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런 고려사항까지 언급하는 게 좋군요. 여기서도 경험이나 태도가 중요할까요?
네, 역시나 그렇죠. 프로젝트에서 파이썬 정규식 써서 특정 패턴 로그 필터링하고 통계내봤다. 이런 경험 얘기하면 좋고요. 또 만약에 로그 형식이 좀 다르거나 패턴 짜기가 바로 어렵더라도 당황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로그 형식부터 먼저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하면 정규식 레퍼런스 찾아보면서 빠르게 학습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 해결 능력이랑 학습 자신감을 보여주는 거죠.
아, 모르면 찾아보고 배우면 된다는 태도군요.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에 실무에서는 어떤 복잡한 로그 분석들이 있나요? 주로 어떤 도구나 라이브러리 쓰시나요? 이렇게 질문하면서 계속 배우려는 자세 보이는 것도 좋고요.
결국 즉석 코딩 질문도 기술력뿐만 아니라 문제 해결 과정, 학습 능력, 태도를 다 같이 보는 거군요. 자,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서비스가 간헐적으로 오공이 배드 게이트웨이 에러를 반환합니다. 어떤 원인들을 의심해 볼 수 있을까요? 오공이 에러. 이거 웹 서비스 운영하면 종종 보게 되는 에러인데 특히 간헐적이라는 말이 딱 붙으니까 더 어렵게 느껴지네요.
맞아요. 간헐적이라는 단서가 중요해요. 특정 시점에만 문제가 생겼다가 괜찮아졌다가 한다는 거니까 원인 찾기도 재현하기도 까다로울 수 있다는 걸 암시하죠.
이 질문은 특정 HTTP 에러 코드, 그러니까 오공이 에러에 대한 이해도랑 다양한 가능성을 생각해보는 원인 추론 능력을 보는 겁니다. 오공이 에러는 기본적으로 게이트웨이 역할하는 서버, 뭐 Nginx나 Apache 같은 reverse proxy 서버가 backend 서버한테 제대로 된 응답을 못 받았을 때 뜨는 거거든요.
아, 중간 다리 역할을 하는 애가 뒷단 서버랑 통신이 안 될 때?
그렇죠. 예시 답변에서 나오는 주요 의심 원인들을 보면요. 첫째, backend 서버 자체가 불안정하거나 다운됐을 경우에요. Backend 애플리케이션 서버가 뭐 재시작 중이거나 부하가 너무 심해서 응답이 엄청 느리거나 아니면 메모리 부족, 오오엠으로 뻗었거나 crash 이럴 수 있죠. 그래서 backend 서버 상태랑 로그부터 확인해야 하고요.
앞단 proxy는 괜찮은데 진짜 일하는 뒷단 서버가 문제인 경우군요.
네. 둘째는 proxy 서버랑 backend 서버 사이의 네트워크 연결 문제예요.
아, 둘 사이의 통신 문제.
네. 둘 사이에 네트워크 지연이 심하거나 패킷이 막 유실되거나 설정된 타임아웃 시간 안에 응답이 안 오거나 아니면 방화벽 같은 데서 세션을 중간에 확 끊어버리거나 이럴 때도 오공이가 뜰 수 있어요. 특히 간헐적으로 그런다면 순간적인 네트워크 불안정성 같은 걸 의심해 볼 수 있죠.
서버는 멀쩡한데 둘을 이어주는 통신망에 문제가 생기는 상황이네요. 근데 간헐적인 네트워크 문제는 진짜 원인 찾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로그 말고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상태 추적 같은 거요?
이것도 좋은 질문이에요. 간헐적인 네트워크 문제는 정말 추적이 어렵죠. 그래서 이럴 땐 꾸준한 모니터링이 중요해요. 예를 들어 Prometheus 같은 도구로 proxy 서버랑 backend 서버 간의 네트워크 지연 시간이나 패킷 손실률 같은 걸 계속 시계열 데이터로 모으는 거예요. 그러다 오공이 에러가 딱 떴을 때 그 시점의 지표들이랑 상관관계를 분석해 보는 거죠.
아, 데이터를 꾸준히 쌓아놓고 문제 시점에 비교해보는 거군요.
네. 아니면 traceroute나 MTR 같은 걸로 네트워크 경로에 문제가 있는지 진단해 보거나 netstat이나 ss 명령으로 TCP 연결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지표 분석이 중요하군요. 다른 원인으로는 또 뭐가 있을까요?
셋째로는 서비스 포트나 방화벽 설정 오류 같은 구성 configuration 문제도 가능해요. Backend 서비스가 지정된 포트에서 제대로 떠 있는지, netstat -lntp 같은 걸로 확인, 아니면 proxy랑 backend 사이에 있는 방화벽이나 클라우드 보안 그룹 설정이 그 포트로 가는 트래픽을 막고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해야죠. 때로는 backend 서버가 처리할 수 있는 동시 연결수를 넘었을 때도 오공이가 날 수 있고요.
아, 기본적인 설정 실수나 용량 문제일 수도 있군요. 여기서도 역시 경험과 태도가 중요하겠죠.
설정 다시 보고 backend 프로세스 상태 확인해서 해결했다. 이런 경험 얘기할 수 있고요.
대규모 실시간 장애 경험은 없더라도 앞에서 말한 원인들을 체계적으로 점검해보고 ELK stack에서 관련 로그 찾아보고 Prometheus 지표 분석하고 curl로 특정 요청 계속 보내면서 재현 시도해보고 이런 다양한 분석 방법을 써서 끈기 있게 원인을 찾아가겠다는 자세를 보여주는 게 중요해요.
포기하지 않고 이것저것 다 해보겠다는 의지네요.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제 현장에서는 이런 간헐적인 문제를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잡고 분석하는지, 뭐 자동화된 시스템 같은 게 있는지 궁금하다. 이런 식으로 기술적인 호기심이랑 배우려는 의지를 보여주면서 마무리하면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섯 가지 질문과 답변 예시까지 정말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청취자 여러분의 면접 준비에 좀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쭉 얘기 들어보니까 핵심은 그거네요. 단순히 기술 지식만 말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어떻게 딱 정의하고 어떤 도구를 쓸 거고 어떤 논리적인 단계를 거쳐서 해결할 건지 그 과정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 경험은 이랬고 부족한 건 솔직히 인정하고 배우겠다. 이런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주는 거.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점이네요.
맞습니다. 오늘 본 답변 예시들에서 공통적으로 보이는 게 바로 그거예요. 솔직함, 그리고 배우려는 의지. 모르는 걸 부끄러워하기보다 이걸 성장의 기회로 삼으려는 긍정적인 자세. 이게 신입 개발자한테 기대하는 정말 중요한 덕목이거든요. 이걸 좀 더 크게 보면 기술 면접이라는 게 단순히 얘가 뭘 얼마나 아나 이걸 재는 자리가 아니에요. 그보다는 아, 이 사람이랑 같이 일하면서 문제 해결하고 같이 성장할 수 있을까? 이걸 보는 과정인 거죠.
아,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을 찾는 과정이군요.
네, 그래서 문제 해결 능력만큼이나 소통하고 협력하고 배우려는 태도가 중요하게 평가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오늘 저희가 다룬 이런 기술적인 질문에 답하는 과정 자체가 사실은 그냥 지식 테스트가 아니라 여러분의 더 넓은 문제 해결 능력이랑 잠재적인 협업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요? 여러분이 가진 크고 작은 경험과 지식을 어떻게 하면 면접관한테 좀 매력적인 이야기로 만들어서 전달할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냥 사실만 나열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만의 문제 해결 스토리, 성장 스토리를 담아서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도 여러분의 지적인 호기심을 채워드릴 흥미로운 자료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